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내 신발은 안 젖소. 내 신발 안 젖어? 그거 알아? 어그부츠필수템. 방수는 안젖소로 끝내세요. 많은 이들이 찾는 어떤 날씨에도 내 신발은 안전. 안젖소 방수스프레이. 많은 이들이 찾는 캠핑에도 도심에도 안젖소와 함께라면 방수 걱정은 NO. 남다른 퀄리티. 정성 가득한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내 신발은 안 젖소. 다르다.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내 신발. 진짜 안 젖소. 내 신발. 젖지 않는 신발. 어떤 날씨에도 안전한 신발을 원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안젖소 방수 스프레이를 검색해주세요.